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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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퍼보 돌리기 한번 해볼게요. 자, 퍼보 돌리기 1200개를 해볼 건데, 자, 참고로 지금은 이제 많이 변경이 돼가지고 우리가 공포의 영역이라는 데가 나와요. 그러면 거기는 기본 몬스터 레벨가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본인 캐릭이 89렙으로 드랍한 거대 부족을 드랍을 하면은 이거는 퍼보 돌리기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피가 41 이상이 나오려 그러면은 숨은 레벨이 91이 돼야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는 디아 그리고 나락, 바알참이 아닌 일반 필드에서도 충분히 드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1200개 돌려가지고 대장급이 한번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고고공! 방어력 22, 생명력 7, 생명력 44. 야, 보셨죠? 근데 이건 어디서 나오는 건지 제가 모르니까. 44피. 아, 변신 나왔어요. 자, 이 변신은, 아니. <laughs> 이 변신 스킬은,
Surprise, motherfucker.
아, 미안합니다. 발음이 제가 좀 찰져서 그래요. 이 변신 스킬은 드루이드 참 중에서도 못 쓰는 류에 속합니다. 예, 이거는 2tier 중에서도 3tier예요. 네. 자, 독피해, 아, 나 순간 스킬 참인 줄. 예, 보송되는 소리가 장난 없어요. 오, 요. <laughs> 뭐야, 무서워. 이제 무서워. 이제 무서워. 아, 오늘 여러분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 이런 광경은요. 예. 아, 오. 자, 독뼈 최대 피해. 독뼈는 약간 1tier 스킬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무호흡급이면은 뭐 소량이기 때문에 그냥 돌리는 게 낫습니다. 와, 덫의 최대 피해. 덫은 일단은 암살자 스킬 위해서는 1tier긴 하지만은, 자, 이렇게 최대 피해는 뭐 유업은 아닙니다. 오, 메거레 원소 안 쓰죠? 메거레 원소는 스몰 참만 써요. 와, 1071 명중. 아, 이거 어떻게 스톱해 봐라. 아, 안 돼, 안 돼. <laughs> 소환 스킬은 그래도 강령술사 중에서는 1.2tier 정도. 예, 1tier가 그 독갑뼈고요. 근데 이것도 지금 소량입니다. 예, 거래는 안 돼요. 없어 써야겠다. 어디서 사야 돼? 39빙. 39빙은 초반에는 거래가 되는데 지금 40빙 아니면 거래가 안 된다 보시면 됩니다. 모르겠어요. 저분 신기해요. 자, 메거레 스탯참인데 메거레 스탯참은 사실상 비주류예요. 메거레 피참, 그리고 메거레 원수참. 그 다음으로 메거레 스탯참이 인기거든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쓰려 그러면, 최소한 쓰려 그러면은 최대 피해 10에 명중률 70이 넘고 힘이 6이 왔어야 돼요. 그 뒤에 박사리 형도 크랩이 있는데, 함성빙참이네요. 함성빙참은 인기 중에 인기예요. 참고로 항섬에 40빙이 오면은 거래가가 일단 만 단위는 넘어갑니다. 근데 이건 빙이 좀 아쉽게 28이 왔어요. 최소한 대우를 받으려고 그러면은 빙은 한 35종 이상은 왔어야 돼, 함성에서. 근데 이건 아쉽지만은 돌릴게요. 아, 숙련. 야만용사 스킬 중에서도 약간 그냥 비주류입니다. 이거는 피가 높게 붙어야지 거래가 돼요. 보통 40피는 넘어야지 조금 가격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뭐지? 생명력 42 냉기저항.
와, 소환. 드루이드 소환이면은 지금은 약간 한 100tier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45피가 와도 가격이 높지 않아요. 어우, 냉기. 자, 원소술사 이번에 파기참이 나옴으로 인해가지고 약간 떡상 예정인 스키참인데 기본적으로 무호흡은 그래도 가격이 높진 않습니다. 피가 일단 붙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소설스 참 중에서도 일단 1.5. 투창. 아, 스킬참 잘 나오네요. 아마존 스킬참 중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되는 거 투창 스킬참. 근데 이거는 무호흡이면은 무호흡이라도 거래가 되긴 하지만은 무호흡이라는 약간 좀 소량이고 이게 한 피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붙으면은 거래가 좀 높습니다. 자, 번개참 나왔네요. 소서리스 번개참 그래도 가격대가 그래도 좀 있어요. 이거는 스탑을 해야 되나? 번개랑 팔라딘 전참은 그래도 아직까지 가격이 좀 있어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아, 스톱. 오케이. 이건 스톱. 예, 스톱 하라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가격대가 그래도 좀 있기 때문에 이건 스톱을 하는 게 제가 봐도 맞을 것 같아요.
더 의지할 수 없.
자, 냉기. 독피해. 민처. 북빙. 자, 나왔다! 자, 나왔습니다. 자, 화염기술 42P참. 보통 참 중에서 40P참이 넘어가면 어떤 참이든지 진짜 쓰레기 참, 저주 스킬참 아닌 다음에야 가격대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파기참이 나옴으로 인해서 화염 피참도 떡상 예정이에요. 근데 ladder에서 참고로 이제 떡상 예정이고 스탠에는 뭐 다음 기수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지만은 참고로 기다렸다가 파셔도 충분히 가격 나중에 받으실 거예요. 40대 피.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락디아 발 또는 공포의 영역에서 나온 참만 이렇게 41피 이상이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퍼버 돌리기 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0대 피참. 아우, 득템 중에 득템. 오늘 사비드, 게이드, 양이드, 우리 형님들 바트드, 와트드, 비트드, 뺑 약간 그런 느낌으로 와우, 떡상인 참 한 개 나왔습니다.